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완도군 신지면 바다가 보이는 개발할 수 있는 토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신지면 송곡리 완도 신지대교와 장보고 대교 사이에 있으며 상산 아래 있고 송곡항 후편에 있는 천수답 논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완도군 소재지에서 명사십리 대교를 지나서 이곳에 가는 길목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다리가 신지대교가 되겠으며 이 도로를 신설 도로를 따라오다 보면은 명사십리 노타리가 나오는데 이곳에서 좌회전하면 고금으로 가는 그러한 송곡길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길이 노터리가 되겠으며 이 도로가 장보고 대교로 가는 지역이 되겠으며 신지대교에서 이 토지까지는 약 10여 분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안공업이라는 이정표 좌회전 하시면은 송곡항으로 내려가는 길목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지금 타인이 이곳에 개발하기 위해서 임시되는 도로가 되겠고 지금 보시는 도로가 예전에 구도로가 되겠으며 이 도로의 근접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는 네필지의 토지가 구성되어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장보고 대교까지는 승용차로 약 5분여 거리, 이곳에 바로 작금의 고금도가 소재지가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다리는 고금대교가 되겠으며 바로 송곡항 아래쪽에 있는 그러한 항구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토지의 지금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으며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으며 네 필지가 합병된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적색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환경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화살표 방향이 장보고 대교로 가는 주도로가 되겠고 적색 부분은 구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개인이 개발 중인 임시도로이고 바로 가리키는 부분이 이장 무연고 토지로 105평 진입로로 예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토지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육각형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신지대교에서 장보고 대교로 가는 신설된 지방 포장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빨간 선, 노란 선이 이어지는 부분이 구도로가 되겠습니다. 송곡항으로 내려가는 그런 도로가 됐고, 지금 가리키는 부분이 기안 공업사 이정표가 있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다는 신지 앞바다의 신지대교 아랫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신지대교의 전경을 지금 바다 쪽에서 보고 계시며 이곳은 위쪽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신설된 장보고길, 지금 해안 도로를 보고 계십니다. 이곳에 도로가 개통됨으로써 이제 섬들이 일어나 그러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신교차로 우측 세워진 표지판 위치가 되겠으며 바로 토지 근접에 접한 송곡항 가는 구도로가 되겠고, 지금은 이것이 폐쇄되어 있지만은 예전에는 왕성에 왕래되었던 시멘트 포장도로 구도로의 모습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바로 아래쪽으로는 송곡항 입구로 가는 공업사 간판 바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송곡항으로 들어가는 진입구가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약 2, 3분의 거리에 있는 송곡리 마을이 있으며 화살표 방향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바로 토지 아래쪽에 있는 송곡리 마을 전경과 항구의 모습들을 여러분 스케치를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조용하고 아담하며 아름다운 모양을 갖추고 있는 송곡리 마을의 그러한 의기를 보고 계시며 해안들을 돌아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항이 송곡리 선착장, 지금 배들이 정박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어서 보시는 부분은 송곡항에서 바라보는 장보고 대교의 장엄한 모습들을 보고 계십니다. 예전에는 이곳에 약 10여 분의 철선으로 운항하였지만 지금은 다리가 나와 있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으로는 생산관리지역이 되겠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뷰가 아름다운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를 여러분과 함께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토지가 총 4필지, 약 5필지 토지를 지금 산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만은 타원형 부분이 중심 부분이 되겠으며 이곳은 저수시설이었기 때문에 천수답이 되겠습니다. 바로 개발만 하면은 앞쪽에 바다가 보이기 때문에 너무 뷰가 아름답고 전망이 좋은, 조망권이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으로는 3663제곱 1106평이 되겠으며 지목은 지금 현재는 묵답으로 되어 있는 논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완도 신지 해수욕장에서 고금도를 연결하는 신설도로와 장보고 대교 개통으로 교통도로가 원활하고 구도로에 근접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진입로는 현재는 없지만은 도면 중에 녹색 부분 지목이 묘이며 빈땅 105평 정도로 무연고 토지로 진입이 예상되며 후편 토지에 타인이 지금 사용하고 있어서 진입로가 개설되어 사용이 용이할 거로 예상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각 기관에서 수련장 또는 종교시설을 하실 분, 기타 펜션, 농원 등 다용도 가능하겠습니다. 생산관리지역에서는 건폐율이 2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80% 이하의 건축이 가능하며 군 조례에 따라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교통으로는 완도나 강진 쪽에서 진입이 가능하겠으며 신지대교에서는 10여 분, 장보고대교 지점에서 약 5분여 지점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고, 본토지는 송곡항 선착장 부근에 있는 바다 뷰가 확 트인 상산 아랫자락 천수단 묵은 토지가 되겠으며, 여러분께서는 도선을 행한다든가 또는 차량으로 운행했을 때에 근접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매매 가격은 1억 4,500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완도 신지도에 있는 토지를 구입하셔서 여러분들이 다각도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저희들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보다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들이 변함없는 사랑으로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